결말이 좀 너무 잘 됐어요. 코인으로 부자가 돼가지고 현재 두바이에서 완전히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. 어쨌든 이 사람한테 사탕발림에 꼬드겨가지고 투자한 사람들만 소위 말해서 좆된 꼴이죠. 안녕하세요. 하우투트레이드 비케이입니다. 오늘은 이제 뉴스 기사를 가지고 이야기를 좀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, 검찰 코인 사기 의혹 청담동 주식부자 이희진 형제 구속영장, 이게 구월 십삼일 날 발행된 기사고요. 이희진이라는 이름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. 지금 모자이크 처리가 되어 있긴 한데 이희진이라는 이름 되게 유명합니다. 청담동 주식부자로도 알려져 있고요. 동생이지 이희문 씨죠. 이 두 형제가 이번에 또 구속영장을 발부받았대요. 이게 구속영장을 발부받았다고 해서 무조건 구속이 되는 건 아니에요. 하지만 어쨌든 구속영장이 발부가 될 정도로 수사를 하는 데 있어서 도주의 우려나 증거인멸의 우려가 있을 정도로 위험한 인물이다. 그만큼 이제 아마 기소가 될 확률이 매우 큰 그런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이 두 사람이 사실 왜 유명하냐, 이미 똑같은 전력으로 깜방을 한번 간 사실이 있어요. 이천십육 년도에 사기 및 뭐 엄청 정확하게 뭐 무슨 혐의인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뭐 사기며 무슨 특경법이 엄청 걸렸을 거예요. 그때 그렇게 걸려가지고 징역 삼 년 육 개월에 추징금 약 백이십억 정도 선고를 받았었고요. 이때 이희진 씨만 구속이 된 게 아니고 이희문 씨도 같이 구속이 되었습니다. 아마 이희문 씨가 한 일 년 정도 먼저 나왔던 걸로 기억하고요. 이게 이렇게 형제가 둘이 동시에 쌍으로 구속을 되는 것도 사실 쉽지 않은데, 이때는 정말 좀 비극적인 사건도 있었거든요. 이렇게 형제가 둘이 구속이 된 상태에서 이희진 형제의 이제 사기에 의해서 피해를 받은 피해자 중에 한 명이 이제 이희문 씨를 살해한 걸로도 되게 유명하죠. 그만큼 끝이 안 좋았던 비극적인 결말을 가졌던 사람인데, 이 이희진 씨가 그 당시에 막 금융 전문가니 뭐 슈퍼리치니 이렇게 막 어그로를 엄청 끌었었어요. 그래서 이 사람이 결국 한 게 뭐냐, 비상장 장외 주식들 있잖아요. 코스닥이나 코스피에 상장이 되지 않은 장외 주식들을 얘네들을 이거 무조건 상장된다, 이럴 테니까 싼 값에 사라, 이렇게 해서 팔아치운 거죠. 비상장 주식 팔아치워가지고 이제 돈 버는 사람들 중에서 되게 유명한 영화가 있죠. <laughs> 이 영화를 보고 한 건지 모르겠는데 이 영화 저는 되게 재밌게 봤었어요. 처음에는 좋은 데 있다가 이 조던 벨포트 이 사람이 나중에는 망해가지고 팔십 년대 그 금융위기였나 터져가지고 이제 페니 주식이라고 하죠. penny stock이라고 하죠. penny stock 파는 데를 가가지고 이걸로 엄청 팔아가지고 또다시 재기하는 그 뒤에 스토리 같은 경우는 영화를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쨌든 그런 혐의와 비슷한 정도로 비상장 주식들을 가지고 몸뿔지를 넣어가지고 엄청나게 시세 차익을 받고 팔아치우고 엄청난 피해자들을 많이 어, 양산을 했죠. 당시에 비상장 주식들을 어떻게 팔 수 있었냐, 이 사람이 엄청 슈퍼 리치라고 마케팅을 많이 했었어요. 지금에는 이제 거의 모든 사기꾼들이 다 이 방식을 쓰는데, 그 당시에는 진짜 이 자기 유명세를 끌게 만든, 어그로를 끌게 만든 방법이 진짜 엄청 좀 충격적이었거든요. 이천십육 년도 그 당시에 아마 삼십억인가 그랬을 거예요. 부가티 베이론을 일본에서 직수입해옵니다. 일본에서 수입을 해가지고 이거를 타고 다녀요. 마케팅을 어그로를 엄청 끌었습니다. 이걸로. 지금도 이거 보면 후덜덜 하거든요. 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이 베이론 부가티는 모든 겉면이 다 카본이거든요. 그래서 기스 한번 나면은 카본을 뭐 새로 갈아야 되고, 뭐 휠도 뭐 엄청 비싸고, 뭐 엔진 오일 한번 넣는데 뭐 몇천만 원이고, 뭐 이런 걸로 알고 있어요. 어 그러니까 뭐 돈이 어느 정도 있다고 해가지고는 이제 꿈에도 못 꿀 그 정도의 차를 이제 타고 다닌 거죠. 이거 말고도 무슨 람보르기니, 롤스로이스, 슈퍼카를 여러 대를 끌고 다니면서 어그로를 엄청 끌었습니다. 제가 차를 엄청 좀 좋아했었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알게 됐는데, 저는 이 당시에 부가티 베이론이란 차를 이 이희진이라는 사람을 통해서 처음 봤습니다. 아, 저런 게 서울에 굴러다니는구나. 이 사람 이거 유튜브에 올리고 막 영상으로 뉴스에 나오고 이랬거든요. 그래서 아, 나도 저런 거 한번 타보고 싶다. 진짜 저런 거 어떻게 해야 탈까 이런 생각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. 그리고 당시에 이제 되게 재밌게 보던 프로그램 중에 음악의 신이라는 프로가 있었어요. 이 음악의 신이라는 티비 프로에 이제 이희진 씨가 나와요. 나와가지고 한 말 중에서 진짜 가장 <laughs> 웃겼던 말 중에 아직도 기억에 남는 드립 중에 하나가 바로 이제 도끼는 불우이웃이라는 거거든요. 래퍼 도끼님이 엄청 스웩 하고 다녔는데 그 도끼를 상대로 이제 불우이웃 이런 걸 드립을 치면서 엄청 무리수를 뒀었습니다. 당시 아마 도끼님도 롤스로이스를 타고 다녔을 거예요. 지금에야 뭐 람보르기니 끌고 슈퍼카 끌고 슈퍼 리치 행세하면서 호구 잡는 사람들이 워낙에 많았었지만 당시에는 아마 이희진이 하던 짓은 센세이션 그 자체였습니다. 아마 저 사람 모티브로 이제 슈퍼카 어그로가 엄청 끌렸던 것 같아요. 이건 뭐 제 내피셜이긴 한데 어쨌든 이희진 이 사람이 이번에 뭘 했냐. <laughs> 이전에는 그 비상장 주식을 가지고 했었다면 이번에는 코인을 가지고 했어요. 이번에도 혼자 한 게 아니에요. 이희진 씨와 친동생 이희문 씨가 같이 한 거고요. 서울 남부지검에서는 이희진 씨와 이희문 씨에 대해서 사기와 특경법 그리고 배임과 범죄수익 은닉 규제법 등으로 이제 구속영장을 쳤습니다. 이게 특경법 이게 엄청 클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이것도 뭐 잘은 모르지만 엄청나게 클 거고요. 어쨌든 이 사람들이 뭐 어떤 코인을 했냐. 피카코인 등 가상화폐 삼 종의 가격을 갖다가 지들이 마음대로 올리고 내렸다. 그래서 시세 차익을 엄청 챙겼다. 예전에는 주식은 이제 이 작전 세력이라고 하죠. 작전 세력들이 보통 이제 시총이 가벼운 코스닥 같은 종목에 들어와서 많이 조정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다들 코인으로 많이 넘어왔어요. 왜 코인으로 넘어오냐? 코인은 일단 주식처럼 금융자산으로 안 잡히던 시절이 있었어요. 이제는 잡혀요. 그런데 한동안은 돈, 금융 이렇게 코인 이꼴 돈이 아니고 코인 이꼴 금융이 아니었어요. 근데 실제로는 코인 이꼴 돈이고 코인 이꼴 금융이었죠. 그런 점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지고 사람들이 범죄를 훨씬 더 용이하게 할 수 있었죠. 거기다가 시세도 뭐 삼십 퍼센트가 아니고 뭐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가상화폐 많이 했었는데 이희진 씨도 여기에 동참을 했다. 그래서 언제 했냐? 피카코인은 뭐 이런 이런 코인이다. 이런 거 그러니까 다 사기라니까 이런 거 믿지 마세요. 저는 이 뭐 코인을 뭐 이제 가치를 가지고 백서를 보고 뭐 투자를 한다. 저는 그딴 거 안 합니다. 저는 무조건 차트만 보고 차트쟁이기 때문에 시세만 보고 파악하는데 피카코인은 미술품을 조각 투자 방식으로 공동 소유할 수 있는 가상화폐입니다. 이런 건지도 이번에 처음 알았네요. 이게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에 업비트에 상장했다가 오 개월 만에 상장 폐지했대요. 코인원에는 뭐 이천이십 년에 상장됐다가 뭐 상장 폐지되고 이랬었는데 그러니까 한마디로 잡코인이죠. 이런 거 진짜 이번에 이희진 씨라서 이게 잡힌 거지 이런 코인들 진짜 엄청 많아요. 업비트에도 많고요. 코인원이나 빗썸에는 말할 것도 없고요. 어쨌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조심하시라고 이번에 이렇게 가져온 거고요. 그리고 이희진 씨에 대해서 이야기를 조금만 더 해보자면은 이희진 씨도 결국은 누군가를 벤치마킹 한 겁니다. 어디에서? 바로 일본에서요.
자, 이 사람인데요. 요자와 츠바사라는 인물이 있습니다. 어, 저도 완전히 자세히 아는 건 아니지만 이 사람이 예전에 사기쳤던 방법이 이희진 씨랑 완전히 똑같아요. 어떻게 쳤냐? 바로 롤스로이스, 마이바흐, 페라리 이런 거 끌고 다니면서 어그로 졸라게 끌었습니다. 그러다가 방송 나갔고 방송 나가가지고 단기간에 부자가 된 젊은 청년 사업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당연히 주목을 받았죠. 뭐 이천십일 년에 뭐 이렇게 지하철 광고판에도 붙고 이천십일 년에 한 명이서 오십억을 벌었다. 초속으로 일억엔 버는 방법 이런 다단계를 팔다가 무리한 사업 확장이나 투자 이런 것들로 파산을 하고 싱가폴로 튀었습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이희진 씨가 구속이 되고 실형을 살았죠. 그런데 이 사람은 두바이로 갔어요. 그리고 결말이 좀 너무 잘 됐어요. 코인으로 부자가 돼가지고 현재 두바이에서 완전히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. 어쨌든 이 사람한테 사탕발림에 꼬드겨가지고 투자한 사람들만 소위 말해서 좆된 꼴이죠. 어쨌든 이희진 씨도 이제 이 사람을 모티브로 했다는 거 이런 걸 좀 얘기를 한번 해보고 싶었고요. 이 사람 관해 가지고는 만화책 중에 사채꾼 우시지마라는 일본 만화책이 있거든요. 거기에 이제 이 사람 스토리로 쓴 내용도 나오니까 그 만화책 자체가 좀 어둡고 잔인하고 그런데 교훈도 나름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읽어보실 분들은 읽어보시는 것도 추천합니다. 그리고 재밌습니다. 읽어보면은 절대로 사채 쓰면 안 되겠구나 이런 거를 아마 느낄 겁니다. 이런 사건이 사실 이희진 씨라서 드러난 거지 사실 이 바닥에는 비슷한 사건들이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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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습니다. 얼마 전에 뭐 압구정에서 뭐 롤스로이스 남, 뭐 람보르기니 남, 거의 조폭들도 같이 엠티파이브라는 것을 리딩하는 사람들이란 말이 나오죠. 제가 이런 얘기를 왜 할까요? 결론은 당하고 나면은 피해 회복을 할 수 있는 확률은 극히 드뭅니다. 당하기 전에 미리 알아차려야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직접 당하면은 가슴 아프잖아요. 그러니까 간접적으로라도 이렇게 계속해서 경험을 해보시면서 경각심을 계속 가지고 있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. 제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경제범죄수사팀에서 근무를 하면서 돈 관련된 사기 사건들을 정말 많이 다뤘었거든요. 채무 분쟁 같은 것도 분명히 있었지만 대부분 이제 주식, 부동산, 코인이에요. 돈이 되는 것들이잖아요. 그래서 진짜 이것도 보면은 한 부서에 진짜 하루에 네다섯 건 이상이 접수가 돼요. 제가 했던 사건 중에서 가장 컸던 사건 중에 하나는 이거는 코인이 아니고 기획부동산이긴 한데 어쨌든 그 당시에는 피해액이 한 이백사십억 정도 되고 피의자도 한 삼사십 명 됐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이 사람 안 유명하거든요. 물론 지금도 뉴스 치면 나오긴 하는데 안 유명해요. 이 대표 구속되는데 겨우 사 년 받았습니다. 이런 말 하면은 제가 누워서 침 뱉긴 거 알긴 하는데 우리나라 정말 사기치기 좋은 나라예요. 자, 우리 투자를 왜 하죠? 돈을 벌려고 하는 거잖아요. 일한 것 외에 추가적인 금융소득을, 자산을 늘리기 위해서 하는 겁니다. 그런데 투자의 메리트는 내가 잘만 하면은 돈을 벌 수 있는 건데 투자의 가장 큰 단점이 뭐죠? 내가 못하면 잃어요. 그런데 지금 이건 뭐예요? 이런 식으로 유혹을 하잖아요. 이런 쪽에 이제 빠지는 거는 바로 그냥 내가 못하러 가는 거예요. 무슨 내가 뭘 해보기도 전에 이미 못해지는 거라니까요. 그래서 이건 지금 우리가 이렇게 얘기할 때는 사실 다 알거든요. 아, 저거 누가 못해, 저거 뭐, 누가 몰라 이러는데 우리 보이스피싱도 결국 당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진짜 많이 당해요. 이게 내가 아무런 무방비 상태에서 당하면은 그냥 진짜 당한다고요. 지금도 사실 저도 하려면 하거든요. 무슨 수익률 몇백 퍼센트 띄워주고 뭐 차 보여주고 집 좋은데 보여주고 이러면서 어그로 끌어가지고 한탕 땡기려면 땡겨요. 그런데 안 한다니까요. 이런 거 하면은 진짜 속아요. 사람들 진짜 많이 속아요.
최근에 그 주식 유튜버 오십만 주식 유튜버 아저씨 있죠. 슈퍼개미 김땡땡 아저씨, 슈퍼개미 김정환 아저씨 있죠. 그 아저씨도 결국은 어, 자기 유명세 이용해가지고 땡겨 먹고 간 거잖아요. 사람 간의 신뢰가 생기면 그 사람을 믿게 되는 건 진짜 한순간이에요. 그래서 내가 그 사람 잠깐 믿었어. 잠깐 믿어가지고 내가 한 천만 원, 이천만 원 날렸어. 일억, 이억 날렸어. 그럼 어떡해요. 그 사람 인생 그냥 작살 나는 거니까. 그래서 우리는 특히 투자는 내가 잘 아는 분야에서 내가 유리한 곳에서 싸워야 해요. 그렇게 해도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확률이 그렇게까지 높다고도 말 못해요. 백 퍼센트라고 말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내가 많이 알고 있어야 되고 내가 잘 알고 있어야 돼요. 사람들 돈 벌 수 있다는 환상감에 빠져가지고 못하면 돈 잃을 수 있다는 거, 이런 내용들 정말 까먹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뉴스들 보시면서 계속해서 경각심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결국은 여러분들이 똑똑해져야 됩니다. 제가 계속 비슷한 말을 계속했을 거예요. 여러분들이 똑똑해져야 되고 내 돈은 내가 지키는 겁니다. 아무도 여러분들 돈 안 지켜주고요. 뭐 내가 이렇게 사기를 당했어. 화가 나잖아요. 화가 나서 경찰에 찾아갔어. 이 사람이 구속이 됐어. 구속이 된다 하더라도 내가 피해받은 돈은 구제받을 수 있는 확률이 극히 낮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돈은 스스로 지켜야 되고요. 스스로 돈을 지키려면 똑똑해져야 됩니다. 내가 실력을 높여야 되는 거예요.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다음번엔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